안녕하세요, 지니입니다. 오늘의 코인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요즘 엑스알피 움직임 심상치 않죠? 하루 사이에도 오르고 또 금방 눌리고, 지금처럼 혼란스러운 시장에서는 과연 누가 매수하고 누가 던지고 있을까요? 그리고 이 흐름 진짜 상승 전 조정일까요? 아니면 물량 털고 빠지려는 함정일까요? 지금 엑스알피는 중요한 분기점에 서 있죠. 거래량은 줄었는데 고래들은 조용히 포지션을 쌓고 있고 기술적으로도 의미 있는 지지 구간에 도달한 상태죠. 오늘 영상에서는 실시간 차트, 호가창, 파생상품 데이터까지 모두 분석해서 지금 엑스알피 시장을 꿰뚫어보고 지금 우리가 어떤 전략을 세워야 할지 명확하게 알려드릴 건데요. 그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특히 좋아요는 꼭 좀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매도, 매수 타이밍 정말 중요한데요. 특히 실시간 호가창이나 해외 파생 데이터를 보고도 어디서 사고 팔아야 될지 확신이 안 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죠? 그래서 저희 공유방에서는 업비트 호가 분석부터 해외 트레이더들이 숏 롱 전환 시그널, 미국 경제지표 발표 시 대응 전략, 고래 움직임 기반 매수 매도 타이밍까지 매일 정리해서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미 함께하는 분들 많으시고요. 금전 요구가 없는 검증된 정보만 제공하는 방입니다. 게다가 무료입니다. 아무 데서나 들어가지 마시고 지금 바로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 확인해보세요. 파랑색 링크를 클릭해서 원하는 코인 정보 누르시고 전화번호 입력 후에 제출 버튼을 눌러주시면 공유방 링크를 드립니다. 자, 여기 들어오시면 상황에 맞는 실시간 대응 전략, 매도 매수 타이밍, 해외 뉴스의 핵심 요약, 현재 시장 심리를 어떻게 활용해야 하는지 여러분은 그 정보를 이미 공유방에서 발빠르게 확인하고 실행에 옮길 수 있기 때문에 들어가시면 효율성 면에서 많은 도움 되실 겁니다. 혹시 공유방 참여가 부담스러운 분들은 자료만 받게 하셔도 되니까 편히 제출 버튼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원하시면 무료 전자책도 드리는데요. 무료라고 절대 대충 만든 자료가 아닙니다. 무려 총 백오십 페이지 되는 분량인데 조금씩 공부해 보시면 도움 되실 거예요. 볼린저 밴드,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 이동평균선 보는 방법 등 기본부터 심화, 실전까지 공부할 수 있으니까 도움되는 정보 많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또한 궁금한 점을 바로 물어보시면 일 대일로 실시간으로 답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시장에는 예상치 못한 변동성이 항상 있는데요. 그럴 때마다 공유방이 있으니까 헤매지 마시고 부담 없이 무료 정보로 도움 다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이어서 갈게요. 지금 엑스알피 흐름 보면 약간 주춤한데요. 방금 기준으로 삼천삼백오십팔 원 영 점 삼육 퍼센트 빠졌고요. 거래량도 살짝 줄었죠. 고가는 삼천삼백칠십사 원, 저가는 삼천삼백오십사 원이고요. 지금 가격이 저점 거의 근처에 붙어 있어요. 이 얘기는 뭐냐면 올라가긴 했는데 다시 밀려서 바닥 테스트 중이다. 이런 흐름이에요. 매수세가 빵빵하게 붙지는 않았다는 뜻이죠. 호가창 보면 체결 강도는 오십팔 점 일칠. 자, 오십 퍼센트 이상을 유지하고 있다는 건 누군가가 계속해서 지금 구간을 매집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실제로 보면 삼천삼백사십 원, 삼천삼백삼십구 원, 삼천삼백삼십팔 원 이 구간에서 십만 단위 체결량들이 연달아 터지고 있죠. 이건 일반 개미가 아니라 세력 쪽 움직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이번엔 파생상품 데이터 분석으로 숨겨진 흐름 더 들여다볼 건데요. 옵션 거래량이 무려 오십사 퍼센트나 증가했고요. 이건 단순히 사람들이 많이 거래하네 그 정도가 아니라 기관이든 고래든 방향을 두고 베팅을 하기 시작했다는 신호죠. 근데 더 흥미로운 건 옵션 미결제 약정은 마이너스 오십팔 퍼센트나 급감했다는 점. 이게 무슨 뜻이냐면 기존에 들어가 있던 포지션들은 이미 정리가 됐고 새로운 흐름을 타려는 자금들이 대거 들어오고 있다는 뜻이에요. 판 갈아치기 시작이 된 느낌이죠. 그리고 그 흐름 지금 롱 쪽으로 미묘하게 기울고 있는 중이고요. 자금 조달률이 지속적으로 위쪽에서 유지되고 있어요. 이건 조용히 포지션을 잡고 있다는 뜻인데 지금은 티 안 나게 담고 있는 단계다 이런 느낌이죠. 이어서 기사 볼게요. 정말 흥미로운 뉴스가 하나 터졌는데 요즘 암호화폐 커뮤니티 쪽에서 은근슬쩍 퍼지고 있는 얘기예요. 바로 브릭스 연합이 엑스알피 기반의 새로운 국제금융 시스템을 준비 중이다, 이런 내용인데요. 지금 브릭스 국가들 브라질, 러시아, 인도, 중국, 남아공 공통적으로 달러 의존에서 벗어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고요. 디지털 통화나 블록체인 기반 결제망에 계속 투자를 하고 있어요. 특히 러시아는 스위프트에서 퇴출당했고 중국은 디지털 위안을 추진 중이고요. 이런 상황에서 전 세계 어디서나 빠르고 싸게 송금 가능한 리플넷, 그리고 그 핵심 자산인 엑스알피는 분명 매력적인 대안으로 보일 수밖에 없겠죠. 왜냐하면 삼 초 안에 송금이 되고 수수료는 거의 없다시피 하고 이미 전 세계 수십 개의 은행과 결제기관이 실제로 쓰고 있거든요. 이게 단순한 상상이 아니라 기술적으로도 가능하고 이미 검증된 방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커뮤니티 안팎에서는 브릭스가 리플과 함께 자체 글로벌 결제망을 구축하려는 거 아니냐라는 관측이 슬금슬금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단순 루머에 그치지 않게 만든 결정적인 뉴스가 하나 더 있는데요. 바로 스위프트에서 직접 나온 멘트예요. 최근 SWIFT 측에서 웰스파고를 포함한 주요 은행들이 리플과 엑스알피에 큰 관심을 가지고 있다고 공식적으로 밝혔어요. 이건 그냥 외부 분석가의 코멘트가 아니고 SWIFT 내부에서 직접 인정한 내용이에요. 스위프트는 기존 전통 금융 시스템의 핵심인데 전 세계 송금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담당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런 스위프트가 엑스알피를 언급했다? 이건 단순한 관심 있다 수준이 아니라 기존 시스템이 무너지고 있다는 걸 내부에서도 느끼고 있다는 반증일 수 있어요. 게다가 SWIFT 관계자가 했던 말 중에 우리는 기존 시스템의 한계를 인정하고 있으며 더 빠르고 효율적인 대안을 찾고 있다. 그리고 엑스알피는 실제 가능한 옵션 중 하나다. 이 멘트에서 정말 중요한 건 그들이 실제 엑스알피를 단순한 코인이 아니라 실제로 작동하는 금융 솔루션으로 보기 시작했다는 뜻이에요. 이쯤 되면 감이 오실까요? 브릭스가 엑스알피를 기반으로 한 독자적 금융 시스템을 고려 중이라는 얘기, 그리고 스위프트가 엑스알피와 협력 가능성을 열어뒀다는 얘기. 이 두 흐름은 결국 같은 곳으로 향하고 있어요. 누구는 엑스알피를 재미없는 코인, 느려터진 애물단지라고 말하지만 진짜 판은 지금 조용히 움직이고 있어요. 고래들, 정부, 은행들, 국제결제 시스템의 거물들이 조용히 엑스알피를 테이블 위에 올려놓기 시작한 겁니다. 그런 흐름을 미리 아는 사람은 지금 이 가격이 얼마나 저평가인지 느낄 수밖에 없겠죠? 이제 남은 건 과연 우리가 이 타이밍을 어떻게 활용할 거냐는 거겠죠? 방금까지 브릭스와 엑스알피 얘기를 들으면서 아 진짜 그렇게까지 될 수 있을까? 이런 생각 드셨을 수도 있는데요. 그런데 바로 이어지는 이 소식은 그런 상상을 더 이상 소설로만 볼 수 없게 만들 거예요. 자, SWIFT, 국제금융 송금의 중심, 전 세계 이백 개국 이상의 은행들이 사용하는 글로벌 결제망입니다. 이 스위프트가 공식적으로 입을 열었는데 무슨 말을 했냐면 웰스파고를 포함한 여러 대형 은행들이 리플과 엑스알피에 깊은 관심을 보이고 있다고 공식 발표를 통해 밝혔다는 거예요. 이건 정말 무게감이 다른데요. 지금까지 시장에선 늘 리플과 스위프트는 경쟁 관계다 라는 이미지가 있었거든요. 엑스알피가 기존 국제 송금 시스템을 대체하려는 거고 스위프트는 그걸 막으려 한다. 이런 프레임이었죠. 근데 지금은 완전히 분위기가 바뀌고 있어요. 스위프트가 엑스알피를 무시할 수 없다는 걸 인정한 셈입니다. 그들은 현재 웰스파고를 포함한 다수의 금융기관들이 리플의 기술력과 엑스알피를 활용한 빠르고 저렴한 송금 기술에 매우 진지하게 검토 중이다 라고 밝혔어요. 이건 단순한 관심을 넘어서 실제 사용 검토 단계에 들어갔다는 얘기예요. SWIFT 같은 전통 금융의 핵심이 이렇게 말할 정도면 우리가 진짜 주목해야 할 건 지금 가격의 등락이 아니라 기반이 깔리고 있는 흐름이에요. 그리고 이미 리플은 전 세계 수많은 기관들과 파일럿 프로젝트, 테스트, 정식 파트너십을 맺고 있어요. 그리고 그중엔 웰스파고뿐만 아니라 에이치에스비씨, 센텐데르, 엠유에프지와 같은 글로벌 top class 은행도 포함되어 있죠. 이쯤 되면 질문이 바뀌어야 되지 않을까요? 엑스알피가 진짜 될까? 이게 아니라 이렇게까지 준비가 돼 있는데 안 될 이유가 있나로요. 지금 시장은 가격만 보고 흔들릴 수는 있지만 진짜 중요한 건 어떤 돈이, 어떤 조직이, 어떤 시스템들이 엑스알피 쪽으로 움직이고 있는지 그걸 보는 눈입니다. 그리고 지금 그 흐름은 단순한 관심이 아니라 실행이 가능한 솔루션으로 엑스알피가 채택되고 있는 초기 신호들이에요. 이 흐름 소리 없이 점점 거세지고 있죠. 가격은 아직 준비되지 않았지만 시스템은 이미 움직이고 있어요. 그럼 이걸 알고 있는 우리는 어떤 전략을 세워야 될까요? 지금 시원하게 올라가지도 않고 내려가지도 않고 이런 자리에서 중요한 건 무리해서 먼저 움직이지 않는 거예요. 움직일 때 반응하면 되는 자리니까요. 그래도 조금 들어가 보고 싶은데 하시면 절대 몰빵하지 마시고 삼천삼백사십삼 원에서 삼천삼백사십 원쯤에서 천천히 분할 매수 툭툭 나눠서 들어가는 거예요. 절대 몰빵 안 됩니다. 왜냐면 지금 이 자리가 세력이 슬쩍 담는 자리값 같거든요. 하지만 이게 진짜 매집인지 아니면 빠질 자리인지 확실하진 않아요. 그래서 삼천삼백삼십 원 깨면 바로 빠져나올 준비는 돼 있어야 됩니다. 반대로 지금 난 너무 불확실해서 못 믿겠다 이러면 기다리시는 거죠. 진짜 방향이 잡히면 신호는 나오잖아요. 예를 들어서 삼천삼백사십구 원 돌파하면서 체결 강도가 확 올라온다. 그땐 따라 붙는 거예요. 거기선 쇼커버가 붙으면서 한번 확 당길 수 있거든요. 근데 아직은 거기까지는 안 왔다. 지금은 그냥 숨고르기 중이에요.
지금은 움직일 때까지 기다렸다가 반응만 잘하면 된다. 하지만 언제까지 기다릴지, 언제 반응할지 이런 거 몰라서 답답하신 분들 계실 거잖아요. 혹시 실시간 시그널이나 고래 움직임, 매수 타이밍이 궁금하시면 아래 더보기란 링크 참고해서 무료 소통방에서 함께 보실 수 있으시니까 참고해보세요. 그리고 초보자들이 공부할 수 있는 무료 전자책도 있으니까 그걸 좀 보시면 많이 나오는 용어들 이해하시는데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입장하는 방법 간단한데요. 다시 한번 언급해드리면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 자, 아래 더보기 누르시면 파란색 링크가 있습니다. 클릭, 원하는 정보와 전화번호 남겨주시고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공유방 링크를 드립니다. 공유방에 들어오시면 해외 뉴스의 핵심 요약, 차트 분석의 중요한 포인트, 현재 시장 심리를 어떻게 활용해야 하는지 이 모든 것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특히 초보 투자자분들이 가장 어려워하시는 차트 분석도 공유방에서 간단한 영상 강의나 실시간 도움을 받으면서 공부할 수 있어요. 혼자 하면 막막한 부분도 방에 들어오면 너무나 쉽게 이해되죠. 또한 궁금한 점을 물어보시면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답변을 받을 수 있고요. 무료 전자책과 실시간 강의 등으로 여러분의 투자 실력을 키워줍니다. 혼자서는 절대 얻을 수 없는 정보와 혜택을 바로 손에 넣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가장 중요한 건 시간과 수익입니다. 혼자서 헤매는 시간에 수익 놓치지 마시고 공유방에 입장하셔서 시간을 아끼고 더 효율적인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